로마서 아시죠? 마틴 루터가 읽고 인생이 바뀐 그 편지. 그런데 이 편지를 처음 가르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여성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뵈뵈. 로마서 16장 1절을 보시면 바울이 26명의 동역자 중 첫 번째로 소개하는 이름입니다. 뵈뵈는 겐그레아 교회의 디아코노스, 즉 인정받는 교회 리더였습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도 나의 보호자라고 고백할 만큼 재정적으로 사역을 후원한 영향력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뵈뵈가 겐그레아에서 로마까지 무려 1400km를 여행하며 로마서를 전달했습니다. 당시 여성이 혼자 그 먼 거리를, 도적대와 맹수가 우글대는 위험한 길을 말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전달만 한 게 아닙니다. 당시 관습상 편지 전달자가 직접 낭독하고 설명하고 가르쳤거든요. 특히 로마서처럼 어려운 내용이라면 더더욱 그랬습니다. 바울도 로마서 16장에서 그녀를 합당하게 영접하라고 당부합니다. 이건 그녀가 말씀을 전하는 권위를 인정해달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 처음으로 낭독하고 해설하고 가르친 사람, 여성 뵈뵈였습니다. 종교개혁의 불씨자된 그 편지, 기독교 신학의 보석 같은 그 문서를 처음 가르친 건 바로 그녀였습니다. 다음에 로마서를 읽으실 때 16장 1절 뵈뵈를 기억해주세요. 역사는 그녀를 잊었지만 성경은 그녀를 기억합니다. 여러분도 이제 기억하시겠죠? 내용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며 아멘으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